Counter D2 counter immediate reefer baggage inspection. Thank you.
Combat checking counter C1.
도착했는데 어때요?
배고파요. <laughs> 일단 좀 설레요. 많이 설레는 것 같아요. 긴장보다는 설렘이 더 크고 배도 많이 고프고 <laughs> 빨리 개최하고 맛있는 거 먹고 빨리 이제 시합 하고 싶습니다. 나름 그래도 좀 순조롭게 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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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
3터미널이에요, 여기.
<laughs> 좋은 공항에서 계속 잡혀있는 것보다 좀 빨리빨리 하는 게 더 나으니까.
여기 1층인가?
아, 근데 진짜 잠깐 눈 감았다 뜨니까 일본이네요.
1층.
좀 많이 피곤했나 보네.
아까 자더라고요, 그냥.
네, 너무 피곤했나 봐요. 근데 옆에서 관장님들 맥주 마시길래 아 이러면서 눈 감았는데 딱 뜨니까 일본인 거예요. <laughs>
신기하게.
배가 많이 고프네요. 근데 이렇게 배고프다는 감정을 느낀 거면은 좀 몸무게가 줄어든 거예요. 제가 느낄 때는.
저 3년만. 3년만.
3년 만에.
네.
어떠세요?
지금 뭐 일단은 도착했는데 공항 자체가 항상 우리가 왔던 공항이 아니고 다른 터미널이어서 그리고 그렇게 그냥 좀 작은 소도시 와가지고 온 그런 느낌? 예, 뭐 샤퍼다 저기 왔네. 여기 여기 여기.
사진 찍자, 사진 찍자. 네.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사진을 공항, 이러면 공항이 잘 안 보여요. 우승이가 중간에 들어가지.
가운데로 가자.
<laughs> 아, 우승이 아니.
왜 그러지 우리?
<laughs> 개그하신 거지, 선생님은.
아, 왜 그러지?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저거 저거.
바로 낭수.
도쿄역 지금 도착했습니다. 그래도 뭐 재미있습니다 나름. 좀 여기 거리도 구경했는데 확실히 제가 알고 있는 일본이 맞네요.
아, 그래요? 그 느낌 나요?
네.
일본에 대한 느낌?
그냥 원래 확신을 갖고 있었는데
아침에 재보면 되잖아, 일어나서. 지금 뛰는 게 힘들지 않아?
저는 컨디션은 괜찮아요.
그러니까 일단은 몸무게를 체크를 해보자. 굳이 힘든데 뛰면은 몸만 더 그렇게 되니까 오늘 그냥 차라리 자고 아침에 오히려 뛰는 게 낫지.
뭐 여행 온 것 같은데요. 시합 뛰는 게 아니라.
그러고 보니까 올라갈 때도 일로 올라가지 않나요, 우리는? 내려가는 길로 내려가고.
그러니까 약간 좀 반대 느낌이 있어요.
하는 것 같아요.
青梅線直通快速青梅行きです。発車まで3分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
별다를 게 없네.
途中駅特別快速電車の待ち合わせはありません。
아, 그때 이토 대표가 우승이 시합 보고 진짜 칭찬을 많이 하면서 진짜 다 좋은데 머리 스타일만 좀 <laughs> 바꿨으면 좋겠다고 그때.
예. 머리 스타일이 왜요?
<laughs> 예?
머리 스타일이 왜요? 별로래요?
좀 더 <laughs> 이토 대표한테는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때 제가 머리 좀 스타일 바꾸고 그랬는데 그대로 왔습니다. <laughs>
나름 좀 변화를 주려고 했는데, 예, 여기만 좀 이렇게 하고.
여기만 좋네, 여기만. <laughs>
우리나라에서 미용실에 가서 좀 머리를 바꾸려고 그래도 미용사들이 막 하지 말라고 이래버리니까.
사진 보여주면 되잖아. 사진 안 보여줬지? 형이 보내준 사진.
형은 민머리 사진 보내잖아요.
어?
<laughs> 형 대머리 사진 보내줬잖아요.
아니, 다 보는 거 보여주잖아. 다 보여줬다, 보여줬잖아.
쓸 때 직업에 파이터라고 썼다가 그거 보고 지우고 엔터테이너로 다시.
아. 맞죠?
네, 이제 숙소 도착했습니다. 일단은 몸무게 보고
예.
뛰어야 되면 뛰어야 되는데, 근데 여기 뛸 데가 있나 잘 모르겠네.
예. 이것도 그렇네요.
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 저는 지금 동네 10바퀴 뛰고 왔습니다. 처음에 딱 3바퀴 뛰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.
예.
아, 그만 뛰어야겠다 했는데 이게 사람이 욕심이 생기니까 아, 5바퀴만 뛰고 그만 뛰어야지 했는데 또 5바퀴 뛰니까 7바퀴만 뛰어야겠다 하다가 10바퀴까지 뛰었는데 땀이 그렇게 많이 안 나서 아, 별로 안 빠졌겠다 생각을 해서 관장님께 전화드렸을 때도 땀이 별로 안 났다고 걱정했는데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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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우.
<laughs> 이 젖살이, 예, 지금 다 완전 수분을 다 뺀 상태라서
딱 붙었는데요, 그냥? 어우.
60.9. 61kg도 안 나가.
좀 불안한 게 이게 또 완전 저울이랑 똑같을지 안 똑같을지
예.
그러면 이쪽으로 나와.
몰라서.
69.9, 60.9.
네, 그래서 좀 갈증이라도 좀 해소를 할까 해서 물이라도 좀 마시려고 하는데 제가 공부한 게 있는데 물을 얼마큼 마셔야 되는지 들고 올라가 보면은 <laughs> 이거 이렇게 들고 올라가는데 62kg 미치면은 그냥 다 마셔도 되는 거예요.
예. 네.
이 무게가 여기 들어가는 거라서.
음.
이거 마시면은 다음날에 딱 저스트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. 오. <laughs>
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당일날에 막 쫙쫙쫙 빼서 저스트 맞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
아, 오늘 몇 대?
예.
미리 빼놓은 사람들은 이렇게 여유롭게 저스트 맞춰놓고 rebounding 할 때 좀 더 효과를 음식으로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갈증이 많이 나다 보니까 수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rebounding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예. 예. 음.
그래서 먹을 걸 많이 못 먹고, 그래서 여유가 있으면은 미리 수분 보충을 해놓고 통과하고 이제 먹을 걸로 더 에너지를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음. 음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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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.
한 별로 안 마셨는데 반이 없어서 더 먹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도 이거 마시고 자면은 딱 쪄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전빵을 대비해서 요만큼만 마시고, 왜냐면은 물 마시고 또 살이 찌는 경우도 있어서 훅 늘어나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천천히 좀 마시고.
예. 아.
근데 이거 불안하게 또 갈증 해소되면 배가 고파서
아.
요만큼만 마셔도 좀
좋아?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나간다.
다를걸요, 몸무게. 보세요.
한번 더 해보세요.
진짜 진짜 다르다니까요.
물이 이 정도 남았습니다.
반밖에 안 마셨는데
예, 저 오래 올랐습니다.
금방 찌잖아요. 벌써 300g 쪘어요. 신기하죠? <laughs> 한 30초 만에 300g을 제가 지금
와. 와. 그렇게 뛰어서 뺐는데.
진짜 요만큼 요만큼 먹는 걸로 그렇게 찌기 때문에 진짜 조절을 잘 해서.
예.
300?
근데 그래도 이거는 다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다 마셔도요?
그러니까 조금씩 천천히 먹으라고. 근데 확실하게 잘 빼놓으니까 먹을 수 있는 거지.
음.
네, 그리고 오늘 좀 제가 이렇게 다리 같은 그런 피로가 누적이 많이 돼서 이제 또 같이 어제 배 과장님께 좀 부탁해서 마사지 좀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네.
<laughs>
이제 감량을 하게 되면 쥐가 많이 나거든요, 선수 애들은.
네네. 아.
이제 그런 게 수분이 많이 빠지니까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좀 덜해지고, 그다음에 이제 열도 좀 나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덜해지죠.
예. 음. 네.
근육 피로도가 좀 빨리 줄죠.
음.
아야, 관장님 잠깐만.
좀만 참아.
아, 근데
뭉쳐서 그래.
아까 로드워크 뛰는데 어떤 한 커플이 콜라를 마시고 있는 겁니다. 제 앞에서 뺏어서 마실 뻔했어.
오.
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나 한다요 하면서. <laughs> 그 검은 물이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.
얘를 우승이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.
이제 오늘입니다, 오늘. 12시간만 지나면.
배관장님 마사지를 언제부터 이렇게 하신 거예요?
선수를 키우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.
아, 뭐 이렇게 시기가 좀, 뭐, 시기라든가 아니면 뭐 좀 그런 계기 같은 게 있으셨나요?
이게 이제 태국을 나가다 보니까 마사지를 제가 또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예, 예.
이게 좋은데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이제 그것도 배워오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.
예. 아, 그럼 이렇게 피어에서 다 배워오신 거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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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.
오, 씨.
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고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.
예. 어. 그러면 이제 밑에 이제 키우시는 선수분들도 계시잖아요.
예.
그럼 그 선수들도 그럼 다 이제
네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.
아, 이게 엄청 노력인데요, 이게. 마사지라는 게 기가 빨리는 거라.
모릅니다. <laughs>
네, 그래도 마무리 감량 잘 하고 컨디션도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먹으러 갑니다, 이제. 기자회견이고 뭐고, 개최고 뭐고 저는 먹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드디어 먹으러 갑니다.
예약 다 해놨어. 먹을 거. 와규 뭐 다 얘기해.
기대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
심심하면 와.
네.
네, 알겠습니다.
그럼 가겠습니다.
네, 쉬십시오.
네.